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맑아 보이지만 아주 매운 만두국, 떡만두국 만들었고요.
안녕하세요.
되게 많이 나물을 무쳐봤어요. 여기 돌나물, 부추무침, 상추겉절이, 배추김치, 미역 초무침, 여기다가 세발무침까지.
돌나물, 부추무침, 상추겉절이, 김치, 세발무침. 세발은 처음이다.
한번 먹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보는 건 처음 보고 지금 애매하더라고.
그런가? 처음 본 것 같은데?
<laughs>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표고 탁 해가지고 국물에 착 해가지고.
떡 먼저.
매워. 근데
고추 때문에 엄청 맵네.
만두도
칼칼하다. 칼칼해.
엄청 깔깔하지. 제일 먼저 요런데 어울리는 건 갓 무친, 버무린 부추.
너무 좋은데 그런데? 전 세발나물.
맞춰주세요. <laughs>
맞죠 할게요.
밥 이게 다지.
세발나물. 향 좋다.
향 좋아? 먹어볼까 한번?
약간 참기름이랑 식초가 되게 잘 어울린다.
저 고추는 파급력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몇 개 안 넣어도 매워서 그런데 저도 아까 많이 넣으려다가 이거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넣었거든?
<laughs>
근데도 엄청 매워.
그렇지.
세발나물 어떤지 먹어볼까요?
만두 두 개는 터트려야지.
밥 말으려고?
이렇게 터트려야 국물이 더 맛있어져.
뚜비님 안녕하세요. 세발나물이 오리로스랑 궁합이 진짜 좋아요. 그런데 아 그래요? 나중에 오리도 한번 준비해봐야겠다.
난 부추도 좋아.
맛있네. 독특하다. 식빵이 조심히 들어가세요. 나도 내 결과 꼭 말해주세요.
돌나물.
너도 맛있어?
1등. 1등, 1등.
육수는 다시다 맛입니다. <laughs>
그렇지. 유독 이 나물 자체가 다르다.
맛있다. 식감이 독특해서 좋네, 돌나물이.
맛있다. 아. 초록초록하니까 좋네. 초록초록.
싫어하는 음식 있으세요? 이런데 딱 그 생각이 안 나. 싫어하는 음식? 막 좋아하는 건 막 술술 나오는데 싫어하는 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냥 있으면 다 먹어요.
맞아, 그냥 있으면 먹는다. 그냥 아예 그냥 별로네까지는 해도 나 이거 싫어! 이런 건 별로 없어요. 근데 별로네도 잘 생각이 안 나.
와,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이 나물 반찬이 떡만두국 완전 업그레이드 시켜주네.
맛있지? 엄청. 전 닭발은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못 먹어요. <laughs> 그릇이 엄청 크네요. 근데 뭐든지 큼지막하게. 난 부추겉절이가 제일 맛있다.
난 다 맛있어.
1등. 난 부추 1등.
난 저거 돌나물 1등.
이건 약간 새콤, 이건 약간 짝콤. <laughs> 나물 반찬 진짜 맛있어 보이네 이런데 또 만둣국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양배추를 많이 먹었는데 배 아파요? <laughs> 얼마나 먹은 거야? <laughs> 부추가 또 변비도 좋대요.
부추는 다 좋아.
맞아.
부추 안 좋은 거 찾기 힘들어.
맞아. 오늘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고추가 무서워.
이렇게 밑반찬 있는 거 되게 좋아.
맞아.
내 생각에 한식은 이 밑반찬이야. 이 하나만으로는 말할 수 없어.
맞아. 뭐든지 하나의 혼합이 돼야 좋아.
미역은 초무침입니다. 진짜 고급스러운 요리보단 저런 밑반찬이 사람을 돌게 해.
약간 돌게 하지.
맞아. 후식은 떡이 있는데 먹을진 모르겠어요. 그치?
음.
꿀떡 꿀떡.
떡국 맛있다.
어부 원래 떡국 안 좋아하잖아.
자기가 만든 거 다 좋아.
<laughs> 별로 안 좋아할까봐 걱정했음.
우리 집 떡국이랑 달라.
왜?
맛있어. 우리 집 약간 죽 같아. 그리고 싱겁고 야채 맛이 안 나. 그냥 사골국에 그냥 떡국이야.
난 약간 매콤한 계란국의 떡국 같은 느낌.
음,
부추가 야들야들하니 맛있어 보여. 비빔밥 먹방도 곧 할 것 같아요. 나물이 많아서.
음,
반 만들어놔. 반 내가 말게.
음.
나 일부러 떡이랑 같이 먹으려 말았어.
나도 말아야 되는데.
어부는 ENTP, 저는 ENFJ. 저 어링 먹방 다 봤어요. 패턴 알게 됐어요. <laughs> 패턴이요? 무슨 패턴이 있어요, 저희가? 아, 이제 나물 많아지면 비빔밥 먹는?
그런가 보다. 이렇게 말아 먹을 때는 이렇게 이런 것도 막 부셔서 같이 하는 이 뭐랄까 라죽 스타일 좋아해.
아, 나는 탄탄.
탄탄.
떡과 밥의 탄탄.
난 라죽 스타일.
매워. 어부님 먹자랄이네요. 또 어부가 비빔밥 되게 좋아해요.
아, 엄청 맵네.
맛있다. 칼칼해서 좋아.
전 스팸 김치찌개 먹방이 제일 좋더라고요. 스팸도 아주 큼지막하게 넣으셔가지고. <laughs> 집밥으로만 누릴 수 있는 호사.
그치?
왜 맨날 밤에 드셔 살이 안 쪄요? <laughs> 다들 그거 질문이 가장 많아. 몇 시에 주무세요? 하루에 한 끼 드세요? 그럼 힘들지 않아요? <laughs> 거의 야식이라고.
그치? 너무 맛있다.
살이 안 찌는 이유. 밥 만드는데 2600칼로리 쓰세요. <laughs> 비빔밥, 어링 비빔밥 먹방은 널리 널리 알려야 돼. 도파민 점. <laughs> 처음 해봐요. 늘 잘 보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다 맛있다. 약간 소나무 소리 요런 식감이지 않을까 싶어.
맞아.
그치?
약간 그 소나무의 그 이파리랑 좀 생긴 게 비슷해. 아, 매워. 고추를 안 먹었다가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맵다.
그것도 매워.
아, 매워. 저렇게 가리는 거 없이 잘 먹어주면 해줄 맛이 나지. 응? 야식 참기 하고 있었는데 너무 맛있게 드신다. 홀린다. 네. 레알 기생충하고 봐요. <laughs> 저는 요리학원 다녔어요, 예전에. 어렸을 때. 하얀띵님 안녕하세요.
이번 주 건강검진이라 닭가슴살로 급 가려면서 생방도 멀리했건만 결국 보고 침을 꼴깍꼴깍 하고 있어요. 배고파.
왜 건강검진 때 <clears throat> 몰아서 벼락치기 시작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평소에는 평소 많이 해야지.
<laughs> 평소를 해야지.
생방을 멀리 하셨다지만 <laughs> 난 하얀티님이 거의 하루 이틀 내로 맨날 보는 것 같아. 신문지님 안녕하세요. 어린 정말 예쁘죠? 이거 먹고 떡 좀 먹을까?
아, 진짜 맛있다. 떡? 먹어도 되지.
오늘 먹방 끝나서 소통 하시나요? 이러시는데 떡을 좀 먹겠습니다.
<laughs> 오늘 떡 파티네.
그러네.
누가 보면 우리, 응? 떡친 줄 알겠어. <laughs> 왜요? 떡이 너무 많잖아.
드립이 왜 그래?
떡이 너무 많으니까.
떡 먹고 신났구만. <laughs> 드립이 왜 그래?
<laughs>
응? 드립이 왜 그래? 네? 응?
아유, 응? 뭐 그렇게 생각하나.
<laughs> 누가 어떻게 생각해? 다 그렇게 생각하지.
<laughs> 부처 이렇게 붙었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데이시님 안녕하세요. 어부가 떡국떡은 안 좋아하는데 그냥 약간 떡은 되게 좋아. 떡드립이래.
떡 되게 좋아해요. <laughs>
<laughs> 저는 머리 컬러 바꾸고 나서 더 잘 어울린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해주시더라고. 응? 저는 떡만두국 먹고 싶어요. 신랑은 떡은 좋아하는데 떡만두국은 떡은 소화를 못 시켜서 못 먹고 있어요. 그런데 그래요? 똑같은 떡이지 않나? 물에 오래 불려야 되나?
근데 이제 나 떡국도 좋아하게 생겼어. 자기가 만든 거 다 좋아.
떡국 싫어한다고 그래가지고 떡국 맨날 피했거든. <laughs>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었구나. 남친이 건강검진 때 대장 내시경이라 병원에 일주일부터 색깔이 있는 음식 먹지 말래서 카스테라만 먹어서 당뇨 수치를 <laughs> 피크를 찍어서 당뇨 판정 받은 기억이 나네요. 그런데 그 판정은 어떻게 됐어요? 돌아왔어요?
<laughs>
응?
아침에 먹는 떡국만 싫어해요. 약간 아침부터 무거운 떡을 먹는 건 좀 힘들어.
음. 오우, 쭉쭉쭉님이 진짜 정확하게 파악하셨다.
그런가 봐.
되게 눈썰미가 좋으신가 봐.
특히 설날에 떡국 먹잖아요. 그걸 너무 싫어했어. 일어나자마자 먹어야 되니까.
아니, 머메이드 갑자기 그 드립은 뭐야?
응?
<laughs> 응?
벌써 다 먹었네?
난 다 먹었어. 어부는 저의 전용 미용사입니다.
음.
어링 전담. 아, 저 다 봤죠? 아주 싸그리 다 봤어요. 그런데 그니까. 그러고 보니까 나도 캐치 못했던 부분인데 얘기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떡국이 싫었다고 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떡국 안 좋아한다고. 웬만하면 떡국은 저녁에 먹기보다는 보통은 낮에 이제 설날에 먹는 음식이니까.
그렇지.
음. 너무 잘 먹었다. 엄청 맛있다.
설날 아침 새벽 한 5시 일어나서 먹는 떡국은 별로 힘들어.
음. 맞아. 그럴 수 있어. 왜냐 그때는 뭘 먹어도 힘들거든.
음.
근데 떡이 무겁잖아. 그래서 더 그렇지. 아, 맛있다. 너무 잘 먹었다. 어, 맞아. 은근 떡국 비우신 분들 많더라고. 음. 라이브요? 라이브 대감기 기능이 원래 있었거든요. 근데 왜 없냐면 라이브 대감기라면 과거에서 <laughs> 인터스텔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요. 왜 저 무시하세요? 말면서 난 먹방하고 있는데 부추 잘 버무린다 <laughs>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 자꾸 그러다가 이제 왜 제 말 무시하세요?
제 말 안 들려요 이러고 계셔서. <laughs>
막 이러세요.
음.
그래가지고 대감기 기능을 없애버렸어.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